안녕하세요. Junana 일본어입니다. 오늘은 후라는 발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어 발음 표기에 H를 활용합니다. H 발음에 우를 붙인 발음입니다. 한국어 표기에 호와 비슷한 발음입니다. 그럼 단어를 따라 읽어보세요.
不当たり、
인기가 없음,
ふえ、
피리,
ふく、
옷,
ふける、
깊어지다,
伏せる、
엎드리다,
ふた、
뚜껑,
ふち、
가장자리, 테두리,
太る、
살찌다,
ふな、
붕어,
ふぬける、
얼빠지다,
船、
배, 선박,
ふむ、
밟다,
ふもと、
기슭,
増やす、
늘리다,
冬、
겨울,
振られる、
차이다, 거절당하다,
降る、
내리다,
風呂。
목욕통, 욕조.